깔끔하네요. 밖에서 봐도. 이거는 시골에서 탄 차는 아니네. 딱 도심에서 탄 차 맞습니다. 오일도 하나도 안 비치고 좋은 배터리예요. 첫 수리 좀 하고 잘 타라. 용소야입니다. 오랜만에 고프로를 켰어요, 여러분. 2021년 잘 보내시고 2022년 벌써 이제 한 달이 다 갔는데 계획하신 거 잘 이루고 계신가요, 여러분? 그래도 희망 잃지 마시고 저처럼 <laughs> 건강 챙기시면서 다 같이 화이팅해서 좋은 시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편 차량 알선 부탁을 받았습니다. 제가 매입한 차량이면 차량을 매입하기 전에 그 차량을 또 썼던 오너의 모습도 제가 보고 또 그 차의 주차 여건, 주행 환경 뭐 이런 것들까지 유추해서 그 차량을 전반적으로 진단을 해서 직접 시운전하고 또 카센터 가서 리프팅하고 또 전문가들과 상의해서 달구지와여행이 판매하는 차는 그런 순서로 이 상품 차량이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되는데, 다른 분들의 차량은 한계가 있습니다. 전시장에서 빼서 시운전하는 것도 사실 한계가 있고요. 10년 넘은 차량들은 보는 사람 눈에 따라서 기준점도 다르고요. 차량을 해석하는 어떤 포인트도 다르기 때문에 참 그게 어려운 일입니다. 외관이 깨끗하고 또 주행거리가 짧아야지 좋은 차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저 같은 사람들은 주행거리가 많은 차, 단순 교환이 있는 차, 그런 차들은 상대적으로 가성비를 만들어내는 가격면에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엔진, 미션, 그리고 하체 컨디션이 좋은 차량을 사서 나머지 부족한 부분은 세이브된 가격만큼을 가지고 제가 차량을 채워서 타는 거를 또 좋아하는 사람들의 기준은 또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게 정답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선택지가 굉장히 많은데 최소한 어느 누구라도 어떤 차를 부탁을 할 때는 차종, 예산, 색상, 우선순위 1, 2, 3 이 정도 최소한 이런 기준을 최소한 갖고 관심 있게 보는 차량들의 컨디션을 진단하는 건 어려운 일이지만 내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차량의 시세나 그 차량들의 제원이나 고질병이나 특성들을 알아보는 거는 누구나 다 검색 몇 번만 해도 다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기준이 없이 중고차 매장에 가서 쇼핑하듯이 차량을 본다? 굉장히 위험합니다. 최소한 예산 limit과 차종, 그리고 우선시되는 색상, 이 정도는 필히 정하고 차량을 알아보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오더를 받은 차종은 미니쿠퍼입니다. 오리지널 1000에서 1600까지의 어떤 범위를 정해주셨는데 굉장히 어려운 숙제죠. 미니는 정말 거칩니다. 미니 오너분들 뭐 비하하거나 차 자체의 어떤 평가절하하고 싶은 마음은 1도 없는데요. 미니는 승차감도 솔직히 안 좋고 승차감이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예, 굉장히 쇼바 스트로크도 짧고 거의 공도의 카트에 가까울 정도로 단단합니다. 그래서 스포츠 주행이나 어떤 목적성이 뚜렷할 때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 근데 미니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수요는 여성 오너분들이나 또 젊은 분들, 그리고 미니가 갖고 있는 그 실내 인테리어, 그리고 외부 디자인, 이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그것 때문에 선택을 하시는데, 그런 분들이 타시기에 잡소리도 많고, 그리고 엔진이나 엔진 부중의 소모품들이, 그리고 심지어 미션도 그렇고, 제가 경험한 바로서는 미니는 참 차들이 거칩니다. 근데 거칠지만 그 이쁨이 거친 거를 상쇄하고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아직도 미니가 시장에서 베스트셀러로 남아있는 이유 중 하나겠죠. 오더를 주신 분은 저하고 10년이 넘게 거래하면서 소개나 본인의 차량을 바꾸면서 10대 이상 거래하신 우리 편 분이세요. 그래서 모든 걸 저한테 그냥 맡기시고 차량을 선별하고 고르고 진행하고, 그리고 다시 가져와서 검수하고 소모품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채워서 받아보기를 원하시는 그런 분이시거든요. 10년 넘은 차를 사면서 퍼펙트하고 완벽한 차, 소모품 아무것도 안 채우고 타겠다, 이런 차는 없습니다. 그냥 조금은 탈 수 있겠지만 건강하게 탈 수 있는 차는 없어요. 그래서 1600까지 올라가지 않고 뭐 1000만원 내외 차량을 베이스카를 골라서, 물론 엔진 미션 좋은 차를 골라서 나머지 소모품들을 좀 채워서 타시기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엔카에서 차량을 보고 링크를 걸어주신 차가 있어요. 우선 오늘 그 차량을 볼 겁니다. 대략적인 거 저희가 헛걸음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대략적인 걸 분석하고 가는 거예요. 미니쿠퍼 11년 3월 59,000짜리 미니쿠퍼가 올라와 있습니다. 869만원 엔카 기준입니다. 엔카의 성능 기록부를 고지 안 해놓은 차량은 개인 거래, 개인이라고 써져 있는 차량 외에는 딜러가 판매하는 차량 중에 성능 기록부를 공개하지 않는 차, 확률적으로 좀 찝찝하잖아요. 그래서 뭐 그 차량이 무조건 안 좋다 이렇게 뭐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확률적으로 낮다. 그래서 뭐 우선순위 안 두고 패스를 해도 뭐 크게 무방할 것 같습니다. 쿠퍼 오리지널은 뭐 아시겠지만 사기통에 1.6 그리고 120마력이었던가? 복합연비 뭐 10km 내외이지 않을까. 10km가 시내 주행 안 될 겁니다. 본넷과 앞 조수석 휀다, 그리고 라디에이터 서포트, 그리고 교환 부위가 있네요. 이건 엄밀히 따지면 무사고로 기록은 되지만 앞쪽에 사고는 있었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내차 피해가 763만원 정도 있습니다. 같은 금액이라도요 여러분, 보험 처리를 한 같은 금액이라도 내 차 보험에서 처리한 내 차 사고보다 타차 보험으로 처리한 내 차 사고 금액은 커질 수밖에 없어요. 왜? 내가 피해자일 때 수리하는 것과 내가 가해자거나 내가 내 차를 고칠 때 수리하는 범위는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물론 그 부분을 구분해서 참고해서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판 교환 성능만큼은 크게 뭐 우려 안 하셔도 돼요. 다만 미세 누유가 있다 없다 이런 것들에 대한 해석은 성능을 보는 사람에 따라서 기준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는 구매하시기 전에 실차주가 그걸 꼭 확인하고 사시는 게 가장 현명하겠죠. 단순 교환은 가격의 메리트를 만들어낸, 가성비를 만들어낸 메리트다. 그래서 엔진 미션이 좋으면 이 차량을 절대 뭐 단순 교환이 있다고 패스할 이유가 없습니다. 저와 같이 한번 가양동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날씨 좋다 오늘. 봄 날씨네요 완전히. 이러다 이제 꽃샘추위 한번 오고, 예, 따뜻한 봄이 오겠죠. 꽃피는 봄처럼 저와 우리 편 여러분들 일상에도, 예, 꽃이 피면 좋겠다는, 예, 감성적인, 어울리지 않게 감성적인 멘트를 날리면서 미니 쿠퍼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뿅! 연장을 챙겨야 되겠죠? 별의 별걸 다 갖고 다니죠. 차 매입할 때 그래도 가끔 엔진오일이 부족한 차량들을 지방에 가져올 때는 그 잠깐 오면서 데미지 먹을 수 있으니까 보충용 엔진오일, 긴급 조치할 수 있는 WD, 파워오일, 스캐너, 뭐 이거는 부동액 농도 측정기, 배터리 테스터기, 도막 측정기. 이거는 5년 이내 고가의 차량들만 주로 쓰는 거고요. 이건 온도계, 여름에 에어컨 성능 뭐 테스트할 때 그 정도 쓰는 거고요. 이제 이거는 브레이크 수분 테스트하는 거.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차를 만났습니다. 좀 전체적인 느낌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외관 뭐 램프나 광택이나 이런 상태는 매우 양호한 것 같네요. 차가 예열을 좀 해놨네. 냉간일 때 봐야 되는데.
보통 주행거리 짧은 차량들에서 이렇게 약간의 밀키 현상, 미세하게 밀키 현상이 겨울에 특히 단거리를 일종의 결로가 반복돼서 밀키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근데 이제 부동액이 유입돼서 수분기하고는 좀 구분이 돼야 되는데 주행거리 짧은 단거리 주운행 차량들에서 볼 수 있는 현상이죠. 이게 참 냉간일 때 소리를 들어보면 좋은데요. 이쪽 펜더 교환은 있네요. 이게 이제 펜더 교환과 더불어서 안쪽에 이건 하우스인데 데미지가 있는지 없는지, 미니는 굉장히 마치 밖에서 실리콘을 쳐놓은 것처럼 작업 퀄리티가 굉장히 안 좋더라고요. 이게 본넷은 고지됐듯이 교환했고요. 서포터 교환됐죠. 그러면 이 서포터 안쪽에 엔진이나 관련 부품들이 자기 건지, 근데 이제 그 밀리면서 이쪽이 인사이드인데 인사이드는 아주 큰 사고는 아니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도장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이 10년이라는 세월을 감안하고 봐야 돼요. 뭐 엔진 소리는 나쁘지 않습니다. 미니가 코일이나 플러그, 특히 코일 문제들이 좀 있거든요. 뭐 연소 상태는 나쁘지 않습니다. 부조가 심한 차는 배기에서 버벅벅벅벅 하고, 또 이렇게 수분이 머플러 밑으로 물기가 많이 나오는 차량들은 부조가 없다는 전제로 연소가 잘 된다는 그런 반증 되겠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용도로 썼는지를 유추할 때 가장 더러운 짐을 싣는 곳이잖아요. 다른 건 몰라도 중고차 보실 때요, 타이어가 짝짝이거나 타이어가 진짜 오래되거나 완전 편마모 심한 차는 안 보시는 게 좋아요. 확률이 그 사람의 관리 성향이 그렇다는 겁니다. 이건 주행거리가 짧아서 tread가 많이 안 닳았네요. 이 정도면 tread가 매우 많이 남아있는 편입니다. 크게 편마모는 없고요. 패드 50% 이상 남아있고요. 뭐 전체적으로 차가 매우 잘 썼다 이러기보다는 많이 안 탔다 이렇게 진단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미니 또 고질병 중에 하나가 요거죠. 여기 떨어집니다. 제가 미니를 이때 세대를 타봐서 요거는 이렇게 붙일 수 있는데요. 붙여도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다 제거하고 탔었어요. 없어도 됩니다. 브레이크 패드도 80% 이상 남았습니다. 자동차도 많이 혹사시키는 차량은 아니에요. 거칠게 탄 차가 아닙니다. 그냥 완전히 탄막이 없고요. 조수석 쪽으로 교환 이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쪽에 유심히 인사이드 쪽이나 왼쪽 바디 쪽을 제가 자세히 한번 봤습니다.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엔진 소리 괜찮습니다. 고질병 이 안테나도 살아 있습니다. 미니 이 스위치가 고질병이에요. 이 스위치 지금 작동은 하지만 이 스위치만 따로 나오지 않아요. 이 스위치만 따로 나오지 않고 이 어셈블리로 나오는데 비용이 기억이 정확하게 나진 않지만 상당히 고가였습니다. 이 스위치가 지금 살아있어요. 쓰는데 지장 없습니다. 이 스위치가 망가지면 신호만 보내서 이쪽에 싸제 스위치 그냥 똑딱이만 되는 on off 스위치, 푸시 스위치만 달면 또 쓸 수 있습니다. 이게 좀 아쉽네요. 주행거리 짧고 주차 여건이 나쁘지 않았던 차량으로 느껴집니다. 차량 깨끗한데 도장은 좀 곳곳에 들어갔는데 연식 감안하면 이 정도면 매우 양호한 수준입니다. 무교환 무칠 차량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죠. 이 차를 볼 때 그게 우선순위가 될 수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점검을 다 해놓고 팔지가 않아요. 이게 매장에 있는 시스템이요. 이게 카센터 들려서 점검 싹 해서 갖다 놓는 시스템이 아니다 보니까 저런 부분들은 차주가 신경 쓰지 않으면 모릅니다. 접점 불량이네요. 근데 또 덜컹덜컹하다 이게 빠질 겁니다. 그러면 이쪽에 접점이 텐션을 좀 좁혀주면 해결되는 문제예요. 사실은 조금만 당겨줘도 큰 거 없고. 아, 이 스위치가 좀 아쉽습니다. 외관도 괜찮고 타이어 괜찮고 브레이크 앞뒤 소모품 괜찮고, 이 차를 막 쏘고 다닐 차가 아니잖아요. S 모델도 아니고. 그래서 뭐 그대로 쭉 타셔도 될 것 같아요. 뭐 가격 대비 외부에선 합격이라 실내를 다시 한번 볼게요. 뭐 에어컨 가동할 때 크게 진동 올라오는 거 없고요. 방법이 없어서 차분히 하나씩 다 눌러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여기까지 다 이상 없고 도어락도 이상 없고요. 미니는 천장도 잘 봐야 됩니다. 10년 넘은 차량들은 천장 처짐에 고질병 있죠.
중대한 결함 있으면 뜰 거예요. 이게 소거를 안 해주면 옛날 과거 고장 코드가 이렇게 막 뜹니다. 그 다음에 바로 다시 뜨면 현재 고장 코드가 되는 거예요. 주행 쪽 DME 엔진 쪽 안 뜨고요. 변속기, 변속기도 이상 없습니다. 지금까지 진단은 뭐 저는 나쁜 것 같진 않고요. 시운전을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기름을 넣으라고 느낌표가 뜬 겁니다. 삼각형. 자, 대망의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6층인데 1층까지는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적어도 소리만 들으세요, 여러분. 자, 내려갈 때 엔진이 앞에 있잖아요. 관절이 약한 녀석들은 앞에 하중이 최대 실렸을 때 내려갈 때 잡소리가 극대화됩니다. 그리고 두 바퀴를 동시에 올리는 게 아니라 짝짝이를 올렸을 때 좌우 횡지를 좀 더 강하게 먹을 때 안 좋은 것들이 더 드러나죠, 소리가. 얘는 굉장히 짱짱합니다. 확실히 사용감이 적은 차량인 거는 느껴져요. 엔진 오일을 부족하게 혹사시킨 주행을 했거나 뭐 냉각수가 부족했거나 언젠가 과거에 엔진 온도를 올렸거나 그러면 이제 현저하게 뭐 헤드나 헤드 가스켓 이런 부분들이 약해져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단정을 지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단기간에. 근데 이제 차량에 이 차량 어떻게 썼는 것 같다 이런 흔적들을 가지고 그 차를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근데 타이어 상태나 브레이크 디스크, 패드, 그리고 차량의 이런 흔적들을 보면 뭐 혹사시킨 차량은 아님이 확실합니다. 현재 컨디션은 뭐 냉정하게 저희들이 다시 진단해야 되겠지만 지금 6층에서 1층까지 내려온 제 느낌은 자, 괜찮다. 충분히 연식을 인정할 만하다. 예, 미션 아주 잘 넘어갑니다. 고속 브레이크. 적어도 엔진 미션 컨디션은 딱 자기 주행거리만큼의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하체 짱짱합니다. 미니는 정말 하체는 감동이에요. 자, 부하를 주고 다시 리턴되는, 핸들이 리턴되는 상태 보고요. 자, 차를 S 매뉴얼 모드로 한번 운용해 보겠습니다.
2단, 1단, 3단, 4단, 5단, 6단. 자, 노멀 모드로 놓고 이제 정차할 때 기어가 서서히 떨어지고 1단까지 내려올 때 서서히 유심히 미션의 반응을, 진동을 느껴보면 돼요. 네, 좋습니다. 자, D 드라이브 N, R. 예. 이 차량은 뭐 절대적인 어떤 중고차의 법칙은 아니지만, 연식은 있어도 주행거리가 짧아서 단순 교환이 있고 뭐 외장 아쉬움 뭐 재도장한 포인트들이 좀 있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그만한 가성비가 있다고 느껴집니다. 아, 좋습니다. 차 엔진오일 교환하고 미션 오일도 교환할 수 있으면 타시다가, 이 차는 59,000을 타면서 미션 오일은 한 번도 교환 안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농후합니다. 지금 안 해도 큰 문제는 안 되지만 이 차량을 최소 1, 2개월 운영하면서 나는 이 차가 너무 마음에 들어, 아, 나는 우리 집에 이 차가 참 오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럴 때 기꺼이 즐거운 마음으로 미션 오일 정도는 투자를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트렁크 스위치는 리스크를 안고 있고 이미 고장나 있기 때문에, 고장이 아니라 이미 훼손돼 있기 때문에 그만큼은 딜러분한테 조금이라도 네고를 받을 수 있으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2011년식 10년 된 미니쿠퍼 해치백 노멀 모드를 용소야와 함께 타고 계십니다. 일단 저는 합격이에요. 그래서 이 차를 뭐 더 비싼 차를 할 이유가 없어요. 왜냐면 저한테 크게 걸려든 게 몇 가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구매하실 수 있는 분한테 다량의 사진을 남기고 재평가를 보내드리고 고객님께 결정을 하시면 일단 가격 네고를 요청해 봐야 되겠죠? 가장 많이 스트레스 받는 직물 시트란 게 좀 아쉬운데 뭐 사람에 따라서는 이 직물 시트가 더 미끄럽지 않고 포근하다고 느끼는 분도 있고요. 가장 많이 잡게 되는 그립 부위들 깔끔하고, 이거는 고질병이에요. 이 소재의 한계입니다. 이거 몇 년 지난 이게 근데 요 두 군데만 운전하다 정차 중에 야금야금 다 벗기면, 오히려 다 벗겨내버리면 코팅막이 벗겨지면 하이 글로시 같은 그런 느낌으로 또 깔끔해지기도 합니다. 저는 성격이 되게 산만해서 이런 거 차 정차하고 할 일 없을 때 다 긁어서 없애거든요. <laughs> 요거는 뭐 취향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천정도 비흡연 차량인 것 같아요. 저 용소야도 비흡연자인데 크게 뭐 담배 냄새 나거나 이러진 않아요. 이거는 실내 클리닝을 별도로 한 차는 아닙니다. 이 상태에서 실내 클리닝을 세미로만 해도 차는 굉장히 깨끗해질 거예요. 담배를 정말 주행하면서 많이 피웠던 차량들은 이쪽 라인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깨끗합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기어 노브도 그렇고. 자, 쑥 한번 훑어드릴게요. 이게 광택 상태 괜찮고 차 뭐 깔끔한 편입니다. 합격. 자, 언덕에서 재가속을 해서 뭐 자기 출력이 나오는지 자기 힘이 나오는지 이런 것들 한번 볼 필요가 있고요. 이제 요철을 바퀴를 짝짝이로 올라가면서 또 로암이나 활대링크나 이런 이격감, 잡소리. 이 차는 하체는 진짜 보나마나 하체 볼이나 링크나 이런 것들 압류는 굉장히 건강합니다. 그러니까 세게 달린 차가 아니에요, 이 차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방 감지기, 뒤에 차를 천천히 가볼게요. 뽀뽀하면 안 되죠. 네, 후방 감지기까지 확인했습니다. 자, 그럼 제자리에 차를 주차하고 저는 딜러분을 만나서 가격을 얼마까지 뺄지 모르겠어요. 제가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성능기랑 저기 등록증이랑 좀 보여주셔야 돼요.
예.
체크할 게 뭐 이 정도. 근데 요게 지금 문제고요.
랑 등록증.
네.
네.
오래되진 않았구나. 사장님 이거 스페어키 있다고 그랬잖아요.
아, 요거는 예, 있어요. 예.
이거 혹시 매뉴얼 책자는 없었어요?
매뉴얼은 예.
매뉴얼은 없었어요? 이거 트렁크 스위치가 나가 있어요.
예.
깨져 있는 거 보셨어요?
뒤에요?
네.
한번 봐볼게요.
이게 미니 고집병인데 누르는 건 작동되는데 그게 다 훼손되어 있는데,
예. 작동은 되는데 그 껍데기 그 다 깨진 거 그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게 부품값만 30만 원 가까이 갈 거예요.
네, 작동은 되니까 솔직히 또 저거 갖다 저도
근데 손님한테 얘기는 해야 돼요.
저 손님한테는 뭐 빼갖고 오진 않아갖고.
그쵸. 그것 때문에 뺄 수가 없거나 못 보셨겠지만.
예. 예, 고무 그냥 까진 거 같다가 제가 손님한테 저희도 헤이딜러로 갖고 오는데 그 빼주지도 않아요, 솔직히.
예. 그러면 이거 감안해서 손님한테 얘기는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얼마까지 딱 얘기해 주세요.
그냥 잠시만요. 같이 일하는 친구랑 얘기.
네네네네, 편하게. 매뉴얼 책자는 없답니다. 검사는 아직 2023년 3월까지 여유가 있고요.
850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10만 원 좀 더 빼서.
840까지?
예.
예, 그러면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 좀 해주세요. 네.
요거를 이제 산 찍어서 구매하시는 분한테 얘기해 드리고 제가 가져가서 차를 진단을 더 해야 되겠습니다. 자, 아주 극냉간이에요. 아침입니다. 다음날 냉간 시동까지는 꼭 걸어봐야 돼요. 미니는. 냉간 시동도 괜찮습니다. 냉간에는 뭐 엔진 미션 마운트라든가 그리고 뭐 각종 센서류들이 좀 안 좋으면 부조가 날 수도 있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해피엔딩으로 계약 끝내고 보험 가입하고 출고해서 고객님께서 그 차를 타고 근처에 설렁탕집 맛집 가고 있습니다. 식사하고 지금 현재 출발은 뭐 다 특이사항이 없어가지고 엔진오일만 교환하고 200km 정도 운행하고 다시 궁극에 이제 넣고 싶은 엔진오일 넣는 걸로 그렇게 계획을 잡았습니다.
두 대예요?
요 형님까지 세대. 밖에서 보니까 더 깔끔하네요. 예쁩니다. 밥 먹으러 가야 되겠네요. 맛집 명가원 설렁탕, 여기도 우리 편 고객님 집입니다. 아, 하체 한번 봅시다. 깔끔하네요. 밖에서 봐도. 검은색이라 더 차가 작아 보인다. 경차 같아. 이거는 시골에서 탄 차는 아니네요. 딱 도심에서 탄 차 맞습니다. 머플러도 괜찮고 스페어 타이어도 바디들은 깨끗하고 오일도 하나도 안 비치고 괜찮습니다. 이 차는 엔진 오일만 교환하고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새는데 하나도 없어요. 잘 뽑았습니다. 엔진 오일 교환. 그 사이 저는 이것 좀 해줘야 되겠.
좋은 배터리. 이 핀은 이제 국산 핀으로 핀이 없어서 아쉬운 대로 고정해 줬습니다. 이거 없어도 되는데 해주면 좋죠. 이 주차 여건도 좋은 데서 있었던 차량 같습니다. 출고! 속썩이지 말고 잘 타라. 진짜 똥이 마려워도 집 앞에까지 도착해서 도로에서 퍼지면 안 된다. 꾹 참고 주차장까지는 와야 된다. 항상 부탁한다. 자, 이틀에 걸쳐서 미니쿠퍼 알선기가 마무리됐는데요. 네, 그래도 다행히 컨디션이 좋은 차량을 받게 돼서 해피엔딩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일하고 돈 받는, 일하고 돈 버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